안녕하세요. 네, 저는 오후에 수업은 있지만 오늘 뽕끼발랄 진철군이 우리 노래 강사의 스타 우리 김현진 선생님 노래교실에 온다고 해서 잠깐 쉴까 생각하다가 우리 뽕끼발랄 진철을 만나러 주월동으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기다려라 진철아, 형아가 간다. 오늘 멋진 어, 초대 가수로서의 공연 보여주길 바래. 이십이만이 넘었어요. 자, 자, 타봅시다. 너무 시끄러. 어, 놀래라. 왜 이래? <laughs> 다시 호주머니에 있는 그 열쇠를 눌러버렸나봐요. 자, 이제 출발해 봅시다. 이십삼만까지 돌파하려면 오천 킬로미터 더 타면 되네요. 진철 기다려, 딱 기다려. 김현진 선생님 이따 뵙겠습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I love you so much. 목에 좋은 벌꿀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나주 남평입니다. 여기는 드들강, 드들강. 우리 어, 어머님 아버님들 다들 이렇게 또 운동을 하고 계시네요. 드들강변을 지나 광주로 지금 올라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날씨가 오, 사 도, 어, 봄날씨처럼 어, 남평은 따뜻합니다. 아주. 자, 이렇게 살짝 지나면 요즘은, 요즘은 그 시기 뭐냐, 그 시기, 그 시기, 그 시기 뭐냐, 파크 골프가 유행이죠. 어르신들이 벌써 나오셔서 파크 골프를 치고 계시네요. 네, 건강을 유지하려면 이렇게 운동을 하셔야죠. 좋습니다. 나도 하고 싶다요. 가자! 네, 이제 주월동 거의 다 와갑니다. 네, 오랜만에 우리 김현진 선생님 노래교실에, 네, 게스트는 아니지만 이렇게 <laughs> 우리 진철이 얼굴 보러 가면서 가니까 기분이 또 좋네요. 선생님도 보고 진철이도 보고 확실히 어, 출근 시간을 살짝 어, 맞춰서 안 가고 가니까 약간 여유가 있어요. 월드컵 경기장 삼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십 분 안에 도착입니다. 오! 오, 뽕끼발랄 진철 가수님이다.
어, 안녕하십니까?
오, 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오늘 광주는 무슨 일이세요?
반갑습니다. 어, 깜짝이야.
어, 걔도 반겨주네요.
개가 반겨주네요. <laughs> 오늘 오늘 노래교실 왔습니다.
무슨 일이야?
어, 우리 김현진 선생님, 어, 마량에 가고 싶다의 주인공, 우리 스타 강사 김현진 선생님 노래교실.
어디? 어, 여기 주월 이동에 오셨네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 집하고 아, 임영.
그 임영웅 씨가 다녀갔다 그러죠? <laughs> 네.
<laughs> 사실은요, 저도 다녀갔어요.
아, 어쩐지 어쩐지 기운이 남달라요.
<laughs> 네. 아, 오늘 정말 멋진 어, 초대 가수로서의 멋진 모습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쩐지. 알겠습니다.
오늘 네, 일일 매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우리 뿅 하고 이동해 볼까요? <laughs> 뿅.
아, <laughs> 먹고도 부으시나요?
네, 그래서 원래 어디 막 무대 가기 전에는 어 무대 가기 전에는 막 그 뭐지 물이나 막 이런 걸 안 먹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근데 어저께 저 불로만 그 치킨에 밥을 비벼 먹어가지고 콜라를 너무 짜가지고 콜라를 못 마셔먹어서 얼굴이 땡땡.
오씨, 맛있었겠다. 대박. 여기는 복지센터. 예, 저각이에요, 저각.
아, 여긴가요?
네. 오!
어, 소리가 어 소리가 납니다.
들린다. 오, 들린다.
네.
들린다, 들려.
아, 역시.
우리, 우리 노래만 나오면 어떻게 하죠? 춤이 절로 나오죠?
네, 그러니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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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워밍업.
아, 선생.
아이씨그. 아, 아, 어, 아.
어, 쑥.
<laughs> 오, 우리 선생님 목소리 좋다. 아침인데.
그러니까요.
오, 오, 잘생겼다.
도착했습니다.
우리, 우리 선배님 잘생겼다. 스승님.
선배님이랑 저랑 좀 비슷하죠?
오. 아, 뭐가 비슷한 거지? 잘생긴 거?
아니, 이 잘생김과 이 체구와 이 얼굴 피부과 이 머리 스타일과.
네. 아, 네. 아, 네네네. 아, <laughs> 네.
근데 제가 한때 이런 저도 한때 이런 이런 스타일을 가졌어요.
아, 그래요? 어, 그, 네, 대성하겠습니다.
선생님 너무 잘생겼지.
네. 네.
너와 내가 만나서 사랑을 맹세한
야, 그때 육만 원 냈잖아. 이만 원 냈어? 이만 원 냈어?
마량에 까마서
좋은 아침입니다.
있는데 연락소에 구슬에 어. <laughs> 괜찮아요. 니마 마 가고 싶다. 오, 잘한다.
숨 좀 가다듬으시고 새해 이천이십육 년에 여러분을 찾아온 가수가 있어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자, 요즘 오디션 시즌이죠. 오디션 많죠? 뭐 현역가왕도 하고 있고 미스트롯도 하고 있고. 만나볼까요? 여러분이 진철 한번 불러주세요. 시작! 어서 오세요. 어머나 멋있는 오빠가 등장하네요.
지나가다가 내 생각나면 날 찾아오라고 하던 당신의 그 말이 생각이 난다. 내 가슴을 자꾸 때린다. 들려오는 소문은 아직도 혼자라는데 남겨진 추억으로 살고 있다는데 내 곁에 누가 있기에 못 찾아가요. 미안해요 당신 정말 행복해야 해요.
환호성이 막 나오는데 처음 보는 가수의 처음 들어보는 목소리일 건데 마음에 드셨어요? 예! 솔직하게 해줘요. 솔직하게. 내가 불렀다 그래서 막 이렇게 막 손님 대접한다고 일부러 가식적으로 할 필요 없어. 못 으면 우우 막 해도 되고 마음에 안 들면 에 막 해도 돼요. 자, 마음에 든, 마음에 드는 뭘로 해보세요. 표현, 표현. 아, 마음에 들어. 자, 인사하세요. 인사, 인사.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즐거움과 감동과 행복을 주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은 저는 트롯계에서 바람을 살랑살랑 일으키고 있는 트로트 가수 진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약간 뭐 뭔가 쩌렁쩌렁 우렁차고 막 어떤 그 젊은 패기가 막 느껴지는 그런 가수인데 뭔가 독특합니다. 패션 스타일도 약간 이게 약간의 멋있으려다가 조금 촌스럽기도 하고 <laughs> 약간 컨셉이 묘합니다.
독특한가요?
뭐 어제, 어제부터 제가 보고 있는데 옷도 옷차림이 매번 바뀌긴 하는데 약간 복고풍 뭐 그런 느낌도 있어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뭐 안경이라든가 헤어스타일이라든가 의상, 옷깃, 옷깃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라든가 약간의 칠십 년대 느낌 이런 거.
네.
그런 소리 안 들어요 혹시 주변?
아니, 제가 얼굴로는 승부를 못 본다고 얘기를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아, 그럼 나는 뭘로 승부를 볼 수 있을까?
네. 어.
그래서 아, 옷이라도 좀 튀게 입고 다녀야겠다.
아, 그래갖고. 아, 그래서 옷을 특이하게.
네, 옷을 좀 튀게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뭐 가수 때만 그런 거예요? 그 전에도 그랬던 거예요?
슈퍼 갈 때도 이러고 다닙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진짜로 두부 사러 갈 때 이렇게 간다고?
맞습니다.
야, 이런 모습으로 누가 봐도 어, 그럼 혹시 연예인이세요? 뭐 가수세요? 이런 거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아니, 많이 물어보십니다.
많이 물어봐요?
저 혹시 어, 티비에서 뵌 것 같은데, 아, 네, 제가 그 사람이 맞습니다.
어.
<laughs> 그리고 몰라도 그냥 몰라도, 네, 몰라도 맞습니다.
아, 그렇게? 아, 몰라도, 몰라도 그 사람이 맞습니다. 이렇게.
하도 티비에.
야, 요령이 좋네, 이 사람이 보니까. <laughs> 자, 가수 진철. 이름이 뭐라고요? 진철. 이제 오늘 처음 우리가 이름을 불러보는 가수지만 앞으로 자주 부르게 될 그런 가수가 될런지 오늘 심사를 봐주세요. 첫 곡은 어떠셨어요? 옛날이 괜찮았어요?
네.
우리 진수 데뷔한 지가 얼마나 됐죠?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어, 가요제에서 대상을 받으면서 가요계에 발을 살짝 들였다가 막 들였다가 좀 헤맸습니다.
십오 년도. 어. 어, 들렀다가 헤매, 어.
헤매다가 이제 막 여기 무대 저기 무대 막 전전긍긍하다가, 네네, 행사를 주로 전전긍긍하다가 작년에 앨범을 제대로 발매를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가수 활동을 해야겠다 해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팔일이 제 데뷔일입니다.
행사를 주로, 예. 어, 예. 하고, 아. <laughs> 정식 데뷔는 짧네.
<laughs> 네, 맞습니다.
보니까 그전에부터 뭐 가요제를 나가면서 이렇게 검증받고, 가요제 나간 거는 뭐 가수가 되려고 나간 거예요?
맞습니다. 네.
그냥 뭐.
그 전부터 노래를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막 고등학교 다닐 때도 막 밴드 활동도 했었고 막 락발라드 막 이런 거 좋아했었는데 가요제 나갔는데 락발라드로 이렇게 노래를 해가지고 다들 트로트 부르시는데 좀 독특했나 봐요.
네. 오. 예. 네. 오.
근데 덜컥 대상을 받아가지고.
아, 그때는 발라드를 불렀는데 상을 받아버렸다.
네네, 맞습니다.
여기서 검증 들어갑니다.
맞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불렀길래, 예, 어떨, 어떻게 불렀길래 노래가 가, 됐을까?
<laughs> 정말. 네네.
한번.
아, 그러면 제가 어, 윤도현 선배님의 혹시 너를 보내고라는 곡 아시나요?
네. 음. 네. 아, 너를 보내고.
그럼 그거 한번 일 구름 낀 하늘은 왠지 네가 살고 있는 나라일 것 같아서 잠 못 들 저도 닿지 못하고 하루 종일 서성이며 있었지.
어, 갑시다. 자.
삶의 작은 문턱조차 쉽사리 넘지 못했던 너에게 나는 무슨 말이 하고파서였을까. 먼 산 언저리마다 너를 남기고 돌아서는 내게 시간을 그만 놓아주라는데 난 왜 너 닮은 목소리마저 가슴에 품고도 같이 가자 하지 못했나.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까지. 오, 갖고 있어요. 지금 약간 예.
근데 요즘에 발라드를 좀 부르면 야, 너 발라드에 뽕이 들어갔다. <laughs> 계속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아무래도 트로트를 오래 부르다 보면 발라드가 구름 낀 하늘은 왠지 네가 살고 있네 이렇게 부르는 습관을 버리기가 어렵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나는 왠지 맞아요. 어렵습니다.
하지만 괜찮았죠? 이렇게 풋풋한 가수의 꿈을 꾸고 가요제에 입상한 다음에 가수길로 들어섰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않습니다.
아까 옛날에인으로는 이제 찾아다녔는데 옛날에는 필요가 없어요.
네.
여기에 여인이 있어요. 어떤 여인?
운명 같은 여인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운명 같은 여인. 자, 운명 같은 여인 만나볼까요? 박수.
박수 치면서 함께 즐겨보겠습니다. 갈색 머리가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런 여인을 만난 건 행운이었어. 밤늦은 카페 달콤한 음악 속에서 사랑을 나눠 마셨다. 운명 같은 여인, 여러분 마음을 그대 가슴에. 자, 우리 왼쪽에서
인기 폭발, 인기 폭발. 아, 네, 그래. 네, 회장님도 네, 네, 네,
운명 같은 여인과 함께 여기에 둥지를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둥지를 틀어야 돼요. 아, 둥지를 틀어봅시다. 자, 그럼 둥지로 가볼까요? 박수 주세요.
자, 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둥지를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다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트고. 감사합니다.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남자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받아가지고 새해에 돈 좀 많이 벌고 옷을 아 옷을 이렇게 다 펼치고 이렇게 펼치고 있으라고. 자, 자 이천이십육 년 붉은 말의 기운을 받아서 가수 진철 훨훨 비상하고 돈도 많이 벌고 부자 되라. 대박! 이 기운을 <laughs> 이 기운을 받아가지고.
박수! 엄지손가락 한번 치켜들어볼까요? 준비하시고 다 같이 진철아!
진철아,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